여러분, 기왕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? 기왕증이 뭐냐면은 교통사고 이전에 가지고 있던 체질적 소인이나 이미 가지고 있던 질병을 말합니다. 예, 대표적인 게 척추 디스크나 어깨에 있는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게 있는데요. 이 기왕증은 만약 백 퍼센트 질병이라면 교통사고하고는 이 인과관계가 없으니까 모든 치료비는 본인이 사비로 다 부담을 해야 됩니다. 문제는 뭐냐면 해당 부위가 조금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외부의 충격에 의해 파열되거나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때에는 사고 관여도나 기왕증 정도를 퍼센테이지로 구분을 해서 사고로 인한 게 몇 퍼센트, 기왕증이 몇 퍼센트, 이렇게 해서 사고로 인한 부분만 상대방 보험회사에 청구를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사람이 기계도 아니고 컴퓨터처럼 정확하게 사고 관여도를 따진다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. 똑같은 환자를 만약에 열 명의 의사가 보더라도 이 기왕증이나 사고 관여도는 전부 다 다르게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럼 사고 관여도나 기왕증에 대해서 내 권리는 내가 찾아야 되는데 이 실무에서 어떻게 판단하는지 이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이전에 촬영한 영상이 있으면은 좋습니다. 교통사고로 사 번, 오 번 디스크 진단을 받았는데 예전에 다른 사고로 허리에 엠알아이를 찍은 게 있다면 이 예전 사진이랑 지금 사진이랑 비교를 해서 기왕증이나 사고 관여도를 좀 더 명확하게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나를 치료해준 주치의한테 소견서를 받아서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방법과 과거에 이런 치료를 받은 게 없다는 입증 서류가 있겠습니다. 건강보험공단에 가면 과거 십 년치까지 건강보험 급여 내역서를 발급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자료로 과거에 어깨나 허리 이렇게 기왕증이 문제되는 부위에 대해서 어, 난 치료받은 적이 없다, 자, 이렇게 입증을 하고 사고 관여도를 최대한 많이 받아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.